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볼까 하냐면요, 바로 2020년 6월에 업데이트될 내용, 업데이트 패치 내용이 오늘 상세 공지가 떴어요. 그래서 오늘은 같이 패치 노트를 읽어보면서 어떤 패치가 적용이 되는지 한번 얘기해보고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자, 일단 내용은 안녕하세요, 마블 퓨처 파이트의 GM 티찰라입니다. 일단 이모탈 헐크를 참고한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어보미네이션, 레드 시헐크의 신규 영웅 2종 추가, 그리고 잠재력이 적용된다네요. 요 두 가지 캐릭터가 신규 캐릭터가 나오는데 잠재력이 뚫려 있는 상태로 나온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헐크, 시헐크, 그리고 헐크 아마데우스조의 신규 유니폼 3종이 추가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뭐 새롭게 유니폼 3개, 그리고 신규 캐릭터 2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야기 컨텐츠 대규모 개선, 신규 스토리 라인, 라그나로크를 주제로 한 세기의 전쟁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스토리 모드가 새롭게 개편이 되고 새로운 스토리 모드가 나왔고, 거기에다가 ultimate 모드까지 나왔다는 거, 뭐 요번 상세 페이지에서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지금 화재의 업데이트, 섀도우랜드 35층 보상, 그리고 패턴 확장에 대해서 내용이 있으니까 요번 패치 노트에서 전부 다 읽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신규 영웅 2종 추가. 뛰어난 근력을 가진 어보미네이션, 레드 시헐크가 마블 퓨처 파이트를 찾아왔습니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딱 보면 왁구가 존나 세 보이잖아. 개세 보여. 일단 슈퍼빌런 타입의 컴뱃에다가 능력은 감마선 내구력이고요. 얻을 수 있는 곳이 우리 모두의 예상과는 다르게 데인저룸입니다. 데인저룸에서 그것도 플래티넘에서 챌린저 등급 보상 상자에서 나온대요. 이게 조금 좀 오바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보미네이션 데인저룸에서 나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 게, 그 데인저룸이라는 게 원래 엑스맨들이 훈련하는 그런 장소이자 아이덴티티 아닙니까? 뮤턴트도 아닌데 이거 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여기서 좀 약간 속내가 나고 좀 냄새도 좀 납니다. 솔직히 좀 끼어 판 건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뭐 나오지, 이따가 나오겠지만 수정을 환급을 조금 해줘요. 양심은 그래도 넷마블이 있었어. 그래서 원래는 이제 4,500 수정인가? 돈 주고 이제 그 데인저룸 패키지를 사죠. 거기에서 이제 700, 아니, 1400 수정인가요? 1400 수정 정도 이제 환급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리더 스킬은 컴뱃 타임 영웅 모든 공격력 플러스, 아, 이거 좀 상세 공지 올릴 때 제발 좀 최대치로 해주세요. 최대치. 이게 뭡니까? 여기 한쪽에다가 1렙일 경우, 오른쪽에다가 최대치일 경우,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이거 20% 아니죠? 최대한 60%인가 그렇죠? 좀 이거 좀 바꿔주세요. 진짜로. 왜 사람 헷갈리게 이렇게 만들어놔?
일단 기본적으로 패시브 스킬을 보면 회복이 붙어있고 티어 2 스킬에 이제 패시브 효과에 최대 생명 6% 있으니까 최대한 이제 힐링 팩터가 굉장히 많은 그런 캐릭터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 일단 공격적으로는 좀 있고요. 거기에다가 감마선 타입 팀원만 공격 시 다단히트 피해량이 증가하고 영웅 타입이랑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버퍼도 제공을 하네요. 이렇게 되면 빌런 겸 리더 겸, 아니 리더 겸 버퍼 겸 다방면으로 쓸 수 있는 캐릭터고, 그나마 돈 쓸만 나는 캐릭터가 나오긴 한 것 같아요. 뭐 리더 겸 버퍼 뭐 약간 좀 닉퓨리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근데 이걸 돈 주고 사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무튼 데인저룸 그 보상상자 플래티넘 이상에서 어보미네이션이 나온다는 거, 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줄 수는 있다라는 점, 그거 아니면 이제 과금으로 사야 된다는 점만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 레드 헐크, 레드 시헐크라고 하나요? 레드 시헐크 같은 경우에는 월정액 상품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에서 얻을 수가 있고, 퓨처 패스 시즌3 일반 패스 보상에서 레드 시헐크가 나온다고 합니다. 저는 이거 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매생이를 안 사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퓨처 패스 일반 패스 보상에 맨 마지막에 생체 데이터 20개를 준다고 하니까 일성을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진급권이라든지 아니면 뭐 승급권이나 뭐 이런 거 써가지고 2tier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무과금으로도요. 그래서 일반 패스 마지막 보상으로는 생체 데이터 20개 얻을 수 있어서 매생이를 지르시는 걸 고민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서 승급권이나 뭐 이런 것 좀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나 만들 수 있다라고 하시면은 굳이 매생이는 안 지르시는 게 조금 더 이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리더 스킬은 그냥 화염 피해량 증가해서 생명력 증가고요. 패시브는 생명 상승, 받은 피해 모두 감소. 뭐 딱히 뭐 버퍼, 리더, 버퍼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좀 간만에 나온 매생이급에서는 조금 하등급의 캐릭터가 아닐까. 뭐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요. 글로만 봤을 때는. 그래서 뭐 어디까지나 저도 써봐야지 표현하겠지만 어보미네이션처럼 있으면은 뭐 보유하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들진 않고 그냥 어느 정도 성능캐, 용포 있는 성능캐 정도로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어보미네이션도 솔직히 너무 용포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보미네이션이랑 시헐크 활용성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보미네이션이 조금 더 윗단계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얘가 헐크랑 활용을 할 때, 헐크를 딜러로 사용할 때 얘가 리더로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판단해 보시고 이왕이면 다 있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신규 유니폼 3종 추가. 일단 이모탈 헐크 나오고 시헐크, 어벤져스, 그리고 헐크 아마데우스 쇼, 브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일단은 헐크가 슈퍼 빌런으로 나온다는 게 정말 조금 충격적이긴 해요. 그리고 유니폼 자체 굉장히 엄청나게 뭔가 뻥튀기 시켜주는, 패시브적으로도 전부 다 뻥튀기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고, 솔직히 요번 유니폼에서 필구를 꼽자면 당연히 헐크겠죠. 그리고 할인, 이거는 당연히 할인은 하죠. 할인은 무조건 합니다. 원래 1750이 아니고 원래 1050에서 750 수정으로 할인했는데 이제는 무조건 기존이 1750이야. 언제부턴가 무조건 기본이 1750으로 은근슬쩍 그게 상향이 됐어요. 좀 짜증나긴 하죠. 그래서 할인 기간에 사주시면 조금 더 좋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잠재력 개방 영웅 2티어, 2종 추가. 요건 아까 말씀드렸죠. 어보미네이션이랑 레드 시헐커는 나오자마자 잠재력 개방이 있도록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재력 티어 3 승급 가이드, 이건 뭐 필요 없고. 자, 3tier 스킬 월드 브레이커 스매시, 80% 확률로 배리어 쉴드 모든 피해 면역 무적 효과 관통 무적. 근데 얘는 왜 무적이 5초밖에 없어? 왜 얘는 왜 무적 5초야? 나머지는 막 각성 애들도 막 8초, 10초 이렇게 주는데 얘는 왜 5초야? 얘 근데 8초거나 10초였으면 진짜 개세겠다. PVP에서 때려잡을 애가 없겠다 진짜로. 그만큼 약간 PVP적으로 OP 능력을 갖고 있는 헐크이기 때문에 요번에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긴 합니다. 아, 차상캐라서, 그럴 수 있겠네. 차상캐라서 일단 방역부터가 좋은데 히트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고, 이렇게만 봤을 때도 PVE적 능력보다는 PVP가 조금 더 주력으로 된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그리고 신규 각성 스킬 추가. 헐크 아마데우스 조의 각성 스킬 추가됐습니다. 국뽕 업데이트. 누가 또 넷마블의 딸, 이제는 넷마블의 사위라고 불러야 되나요? 넷마블의 사위 헐크 아마데우스 조가 각성 캐릭으로 나왔습니다. 진짜 얘는 원래 존재감 존나 없었는데 루나랑 사귄다는 것 때문에 구설수에 올랐다가 갑자기 각성으로 빡! 끝. 우리 조서방이라 불러야 되나? 조서방? 넷마블의 딸, 둘째 딸이랑 이제 사귀고 있으니까 조서방이라 불러야 되려나요? 자, 일단 각성 스킬 이렇게 보면은 왜 이거 각성 스킬은 1레벨 기준, 6레벨 기준으로 해주는데 왜 위에 있는 애들은 그렇게 안 해주는지 모르겠어요. 자, 일단 스킬 레벨 6 기준 매 1초마다 5한 추가의 기절의 모든 방어력 감소. 일단 반각이 있네요. 마이너스 60까지. 그리고 치명타 피해율 50%, 대상 회피율 70% 확률 무시, 무적 10초, 모든 상태 이상 제거. 좀 싸움 좀 하고 PV적으로 괜찮긴 할 것 같은데 얘가 어떻게 보면 컴뱃이지 않습니까? 그럼 컴뱃 주자랑 붙으려고 하면 네이머랑 제일 많이 붙고 그 다음 미판이거든요. 근데 얘가 미판을 뛰어넘을 것 같다는 생각 안 들어. 일단 네이머까지 가지도 않아. 그리고 그 위에 또 헐크 성님도 계시죠. PVE 입장으로 따지면 네이머, 미판, 헐크, 아마데우스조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헐크 선에서 정리될 것 같아. 그래서 얘가 뭐 그걸에서 엄청난 효율을 발휘할 것 같지도 않고요. 솔직히 얘를 각성 가는 것보단 닥터 옥토퍼스 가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솔직히 좀 들긴 해요. 그래서 조금 각성에 대해서 좀 꺼림은 당할 것 같다. 각성에서는 좀 약간 많이 밀려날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은 좀 듭니다.
그래서 얘도 언젠가는 또 권능이나 재련 들고 또 PVE 뛸 것 같긴 해. 아, PVP 뛸 것 같긴 해. PVE는 안 될 것 같고 PVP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각성 조건은 헐크 2tier 70레벨, 루나 스노우 2tier, 헐크 티어 2, 웨이브 티어 2. 이렇게 되겠네요. 일단 헐크 티어 2랑 루나 스노우 티어 2, 웨이브 티어 2, 그리고 아마데우스 조가 70레벨이어야 각성이 된다. 이렇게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퓨처 패스 신규 시즌이 진행이 되는데 뭐 딴 거 없죠? 돈 쓰란 얘기죠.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퓨처 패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레드 시헐크. 레드 시헐크가 맨 마지막에 준다. 요게 좀 특이해요. 그래서 매생 지르시는 분들은 뭐 진급권이나 고진권이라든지 뭐 승급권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을 지금 자기 인벤토리에 좀 있다. 내가 매생 안 사도 이 시헐크, 레드 시헐크 일성만 있어도 내가 만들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얻을 수 있다는 점. 근데 공지가 좀 다르네요. 아까 전에 20개라고 하지 않았어? 30개인데? 네, 잘못 봤나? 잠깐 다시 봅시다. 아까 전에 분명히 20개라고 하지 않았어? 여기선, 여기 매일매일 생시 데이터에선 20개. 매일매일 생시 데이터에선 20개고, 저기 뭐지, 퓨처 패스에서 30개 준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주니까, 일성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전설 패스 쪽에서는 이제 특수 아이콘 정의의 방패, 그리고 이제 신화 패스에서는 이제 특수 아이콘 데드풀이 왔다. 요 정도만 될 것 같고, 나머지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퓨처 패스 기능의 모두 받기. 이게 시즌 3 만에 이제 나오네. 이게 이제 나와요. 내 퓨처 패스 첫날부터 뭐라 그랬어? 이거 모두 받기 없냐고. 맨날 이거 하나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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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시즌 3 만에 이게 도입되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조금 에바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패치했으니까 여기까지. 자, 칭찬할 건 칭찬하고요. 자, 다음 데인저룸 특별훈련 상품 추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어보미네이션을 얻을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 데인저룸 특별 상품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보미네이션 특별훈련하면서 이렇게 나오는데, 어보미네이션 사신 분은 아시죠? 그 데인저룸 사보신 분은 아시죠? 얘가 이걸 산다 그래서 바로 티어 2가 나오는 게 아니고 거기에 있는 데인저룸 퀘스트를 쭉쭉쭉 따라가다 보면 한 1시간 정도? 1시간 정도만 투자하면은 이렇게 어보미네이션 티어 2로 만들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거는 4500 수정을 살 수 있는데 요거 획득간 1250개? 1250개? 잠깐만, 원래 이거 환급을 안 해줬나요? 나 그거 궁금해. 데인저룸에서 수정 안 줬었나? 요번만 환급을 해주는 건가요? 원래 환급을 해줬나? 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그래. 환급을 해줬나요? 줬던 것 같기도 하고 안 줬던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줬다고? 아, 원래 저번에 줬다고? 그럼 환급이 아니네, 이씨. 환급이 아니었네. 씨. 에이, 좋다 말았네. 일단은 이렇게 뭐 어떻게든 뭐 데인저룸 팩을 사시면 이제 수정 1250개는 다시 뭐 돌려받는다는 그런 느낌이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특별훈련 퀘스트 필요 없고. 자, 이야기 신규 스토리라인 세기의 전쟁. 자, 일단 스토리라인이 이제 추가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예, 세기의 전쟁 이런 식으로 이제 다음 시나리오가 진행이 되는데, 일단 수정 재화를 소모하면 즉시 해금이 가능하다. 아, 이게 바로 되는 게 아니야. 아, 세기의 전쟁 이게 해금이 되려면은 뭔가 도전과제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뭔데? 그럼 도전과제? 영웅 육성 토르 70레벨 달성, 스파이더맨 70레벨 달성, 캡틴 로키 70레벨 가야 된다고? 울비도 있어? 아니, 울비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 3tier가 있는 애들이잖아. 다 3tier가 있는 애들인데 개뜬금없이 로키가 여기 왜 들어가? 하... 잠깐만. 자, 정리를 해보자. 나 지금 너무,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런데, 세계의 전쟁 이거 하면 뭘 주는데? 세계의 전쟁 들어가면. 야, 타입 강화 키트, 코큐파 이거 그냥 공짜로 주기 싫어갖고 로키를 키우게 만든다? 아따. 얼마나 대단한 거 준다고, 어? 야, 그냥 뚫어주지. 이거 뭐 솔직히 첫 보상 아닌 이후에야 이거 들어갈 일 거의 없어요. 굳이 로키를 70레벨 찍어야 돼? 뭐 일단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 커스텀 모드 추가. 일단 커스텀 모드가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차원 충돌 캠페인 모드 1회를 클리어하면 커스텀 모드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세기의 전쟁 커스텀 모드는 추후 업데이트 아직 안 나왔다는 얘기네요. 그렇다면은 이거는 거의 고인물들이나 할 수 있는 거네. 이거는 그냥 고인물들이나 할 수 있는 모드네요. 이거 좀 솔직히 좀 너무 허들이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뭐 토르, 스파이더맨, 캡틴 마블, 울비도 좀 그래. 뭐 세 개만 3tier라고 하면은 그래도 반 이상이 즐길까 말까 하는데 여기다가 울비 넣어주고 나도 못 즐겨. 보석 뚫기. <laughs> 그 방법도 있긴 있네요. 보석 뚫기가 있긴 있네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이걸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고, 조금 이거는 좀 잘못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로키 70은 좀 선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반 난이도는 보유한 모든 영웅을 제한 없이 선택이 참가 가능하며, ultimate 난이도는 티어 3 승급 또는 잠재력 각성이 진행된 영웅들만 참여합니다. 솔직히 관심 없어요. 우린 보상만 관심이 있어서. 캠페인 모드를 클리어하면 커스텀 모드가 해금됩니다. 커스텀 모드 해금 시 일반 난이도는 모든 스테이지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나 ultimate 난이도는 1스테이지부터, 이게 난이도도 있나 보네. 난이도가 있어? 일단 어쩔 수 없이 저는 무조건 로키 70을 찍거나 아니면 수정으로 해금을 해야겠네요. 일단 그렇고요. 커스텀 모드에선 중간 저장 기능이 없고 회차 초기화 기능은 사용할 수 있다. 중간 저장이 없다. 한마디로 붙잡고 할 거면 끝까지 해라 이거네요.
이야기 첫 클리어 보상 변경에 따른 어벤져스 3099 유니폼 지급 안내. 업데이트 이전 기존 이야기 모드를 1회차 이상 완료한 에이전트님을 대상으로 2, 3회차 클리어 보상인 블랙 위도우 캡틴 아메리카 유니폼을 지급해. 이거 좀 어이가 없는 게 과거에는 우리가 이 유니폼 3개 다 얻으려면 3바퀴 돌았어야 됐거든? 이제 한 바퀴만 돌면 다 줍니다. 예, 1회차만 클리어해도 이 유니폼 3개 다 준대요. 뭐 이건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규 스토리 라인 및 모드 추가로 인하여 이야기 전체적인 개요 및 보상을 정리했으니 임무 진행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야기 구성 보면 스토리 라인 차원 충돌에서 캠페인 모드, 고정 영웅 진행 특성 스킬 사용 가능, 커스텀 모드, 고유한 그리고 스토리 라인 요거는 무조건 이 고정 캐릭터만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한마디로 느그스파 안 키우면 뭐다? 느그스파 떡상. 갑자기 뒤에서 짐 싸고 있던 스파이더맨이 다시 짐 풀기 시작했죠? <laughs> 아니, 갑자기 짐 존나 싸고 있는데 블랙볼트 나와봐 이 새끼야 이러면서 바로 뛰쳐나오는 갑자기 이렇게 일자리를 찾아버리는 느그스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취업 성공. 그 다음 이야기 전체 보상을 보시면 스토리라인 보상은 뭐 그렇고요. 뭐 똑같네요. 예, 똑같고 스토리라인 차원 충돌 커스텀 모드 반물질 150개, 혼돈 노르스톤, 장비 강화 골드 125, 생체 데이터 30개 곱하기 5, 150개 주네요. 그래도 한 번은 다 깨야겠네. 근데 솔직히 이거에 비해서는 너무 좀 그렇다. 좀 보상이 개짜다. 그리고 이제 스파이더맨 70레벨, 아니 맞자, 보상이 그거죠. 스파이더맨 70렙인가요? 잠깐만, 아까 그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 70레벨 달성이지. 토르 70레벨, 캡틴 marvel 70레벨, 로키 70레벨, 스파이더맨 70레벨, 울비 70레벨 찍으면 요거 준다는 얘기죠. 차원 정수 100개, 타이탄 부품 상자 100개, 코스믹 큐브 파편 80개. 진짜 이거 들어가는 재화가 이거보다 더 많이 들어갈 텐데. <laughs> 진짜 얘네 60레벨 찍는 재화에 비해서 이거 턱없이 부족하죠. 뭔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뭐 그 스토리라인 차원 충돌에서 줄 수 있는 건 노르스톤이랑 13등급 타이가 키트인데 에너지 8씩 잡아먹어요. 오늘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솔직히 안 맞습니다. 예. 가성비가 안 맞아요. 그리고 거기서 추가로 주는 거 요거 스테이지 생체 데이터 보상, 이걸 누가 여기 돌아다니면서 잡냐고 먹냐고. 차라리 여기 쏟을 돈으로 균열 토큰 모아가지고 이걸로 바꾸는 게 낫지. 어? 누가 이거를 에너지 쏘면서 여기 들어가냐고. 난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게, 그렇게 스토리 모드 개선하려고 그렇게 인력과 시간과 월급을 낭비했는데 이렇게 비효율적인 컨텐츠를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차라리 이럴 거면 에너지를 마이너스 한 2, 3만 하세요. 그러면 진짜 아, 숙제 다 했는데 할 거 없다 한 친구들이 손컨이라도 하면서 재미 보게, 그렇게 해서라도 꾸역꾸역 올리게. 응? 왜 그렇게 인력과 시간과 낭비를 하면서까지 이렇게 만든 컨텐츠가 한 바퀴 돌면 끝이잖아. 이거 그냥 업적인 거잖아. 다 만들었습니다. 업적 주세요. 한 바퀴씩 딱 돌고 아, 끝. 이제 안 들어가. 딱 이거잖아. 딱 버려지는 모드잖아. 딱 버려지는 거잖아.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아, 차원 임무 충돌. 아, 다른 거네. 다른 거네. 죄송합니다. 다른 거네요. 이건 ultimate 난이도. 아, ultimate. 죄송합니다. 다시 정정할게요. 다시 잘못 말했습니다. 이게 아까 전에 말했던 세기의 전쟁 캠페인 모드 타입 강화권이라고? 아, 이거는 괜찮다. 이거는 괜찮아. 이건 괜찮고, 요거 ultimate, 근데 ultimate. 아, 죄송합니다. 정말, 네, 내가 넷마블한테 사과할게. 넷마블님, 사과드립니다. 예, 사과드립니다. 예, 대가리 맞겠습니다. 예, 사과드립니다. 일단 ultimate 난이도라면은 이건 또 얘기가 또 다르지. Ultimate 난이도 하면 이건 굉장히 얘기가 다른 것 같아요. 굉장히. 이러면은, 거저 먹는 거다? 라고 볼 수가 있고, 생대가 안 좋다고. 어차피 우리 이것만 받고 빤스런 할 거잖아. 어차피 이것만 받고 빤스런 할 건데 뭐. 그리고 스토리라인에서 타강권 이거 하나하나 두고, 여기에서 뭐가 나오는지가 가장 궁금해. 여기에서. 이 파란 박스가 도대체 무엇일까? 이게 가장 중요해. 진짜로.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여기에서 뭘 준다는 걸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줬잖아. 나와 있어요? 이거에서 뭘 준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그래서 이게 제일 궁금하고, 오른쪽 저 생대들 아니냐고. 아니야, 이거는 그냥 회차 플레이잖아. 스테이지 생체 데이터 보상이고, 이거는 그냥 박스인데 완료 상자, 이야기 세기의 전쟁 완료 상자, 그리고 각 챕터별 이야기 상자. 그래서 요 상자에서 뭐가 나올지가 가장 궁금하죠. 예측 오딘 유니폼? 설마 그렇게 순순하게 주려고. 파란 박스에 CTP만 가질 수 있는 게 하면 정말 좋을 텐데 그럴 리 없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스테이지 생체 데이터 보상 및 각 챕터의 이야기 상자는 스테이지가 진행도가 증가할수록 획득 가능한 생체 데이터의 종류가 추가되니 획득량이 증가하고. 아, 이러면 또 얘기가 또 달라지네요. 스테이지 생체 데이터 보상 및 각 챕터별 이야기 상자는 스테이지가 진행도가 증가할수록 획득 가능한 생체 데이터의 종류가 추가거나 획득량이 증가한다. 그렇다면 요거 사진을 보면 어딨지? 요 사진 잠깐 나왔죠? 회차 이거를 많이 할수록 높아진다는 것 같은데요? 이소상자라고요? 아, 개판이네. 이소상자 필요 없는데. 개판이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회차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생체 데이터를 더 준다는 얘기 아니야? 요거는 뭐 아직까지는 모르겠지만 얼마나 더 추가로 줄지는 모르겠지만 요런 게 있다라는 것 정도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는. 자, 다음.
자, 다음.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섀도우랜드 35층 확장. 이게 지금 오늘의 가장 핫한 이슈였거든요. 30층에서 35층 섀도우랜드 기존층이 확장이 되었다는데, 확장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고 리뉴얼이라고 하는 게 맞지 않았을까. 원래 35층까지 원래 있었는데 확장이라고 하는 건 좀 그렇고, 새로운 스테이지에 도전해 첫 클리어 보상을 획득해 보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 36층부터 1층부터 35층까지 등장하는 스테이지가 중 한 개가 무작위로 등장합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첫 클리어 보상이 아까 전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이거 전부 다 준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31층, 32층, 33층, 34층, 35층까지는 기존에 클리어 하셨던 분들도 첫 클리어 보상으로 코스믹 큐브 파편, 고급 잠재력 강화권, 오딘의 축복, 그리고 4단계 고급 타입 강화권, 2tier 고급 승권 모두 신규 유저든 기존 유저든 다 준다라고 합니다. 여기 글을 보시면 6월 29일 업데이트 공지, 상세 공지가 올라오고 나서 9분 뒤에 추가가 됐어요. 해당 첫 클리어 보상의 획득층이 조정이 되었으며 첫 클리어 보상은 초기화 되지 않는 점 유의해주세요. 한마디로 지금까지 올라왔었던 첫 클리어 보상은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이렇게 첫 클리어 받으셨던 분, 여기 110층 깼다고 해서 2tier 고급 승급권 받으신 분 또 주지 않아요. 예, 여기 적용되는 건 31층부터 35층까지만 적용됩니다. 거기에다가 새롭게 추가된 31층에서 35층의 보상은 기존 이용자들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다 아우를 수 있는 섀도우랜드 업데이트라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섀도우랜드 변경에 따라 31층부터 135층까지의 보상이 변경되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솔직히 별로 신경 안 써요. 어차피 이미 다 엔간하면 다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31, 35층 스테이지 클리어 보상은 티어 2 승급 재료를 메인으로 기존층 대비 상향되어 지급되니 많은 도전 바랄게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과연 줄까? 그리고 기존의 섀도우랜드에 지급하던 핸드의 보물상자와 데어데블의 보물상자에서 지급되었던 보상 일부가 개선됩니다. 핸드의 보물상자에서 희귀 등급 특수 장비와 희귀 등급의 코믹스 카드가 제거되어 상위 등급의 보상 등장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이거는 박수 칠만한 내용입니다. 잘 삭제했고요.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드의 보물상자에서 획득 가능한 히든 티켓과 유니폼 강화 키트의 지량 수량이 상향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갓패치. 데어데블의 보물상자에서 획득 가능한 iOS인가요? ISO 아니야? ISO 아니에요? 내가 잘못 봤나? ISO잖아.
자, ISO 8 4성과 5성이 제거되어 다른 종류의 보상이 등장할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아, 좋아요. 기분이 좋으니까 이거 과장급까지만 다시 들어오세요. 다시 출근하세요. 이렇게 오타 쓰고 공지 올리고 누가 퇴근합니까? 예. 과장급 모이세요. 예. 과장급 모이세요. 자, 그리고 유니폼 컬렉션 추가되었다. 관심 없고요. 자, 특수 아이콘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헐크랑 데드풀이랑 방패가 추가되었다. 요 정도인 것 같고요. 기타상 특수 장비 내 유용한 효과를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아이콘이 추가되었습니다. 요거는 아까 전에 뭐 K대시님께서 영상으로 만들어주셨죠. 무적이면 무적 뭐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이렇게 표시가 된다는 점. 좀 이제 좀 선택하기가 좀 편하겠죠. 그리고 아래 버프 아이콘이 조금 더 알아보기 쉽도록 수정되었습니다. 월드보스 첫 클리어 보상이 업데이트 이후 초기화될 예정이라고요? 아, 아직 그게 업데이트가 안 됐지? 월드보스 첫 클리어 보상 아직 안 됐죠? 그리고 에픽퀘스트에 획득 가능한 생체 데이터의 획득 장소를 안내를 추가하였습니다. 그건 상관없고, 겟겟겟 다따따 애들 전부 다 대상 단어 싹 못하고요. 자, 일단 게임 오류 수정 사항은 저는 안 보겠습니다. 예. 보다 보면 제가 혈압 오를 것 같아서, 예, 더 이상 우리 좋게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예, 게임 오류 수정 사항은 개인적으로 직접 찾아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뭐 크나큰 크리티컬한 문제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에어컨은 왜 안 나오냐, 이씨. 아무튼 패치 내용은 요 정도인데, 좀 저도 패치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전체적으로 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좀 약간 혼선이 있었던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그래도 뭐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서 잘못된 부분 짚어주셨으니까 너무 나쁘게 보셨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저도 같이 보고 같은 반응을 내고 싶어갖고 요번에 거의 제대로 읽은 거기 때문에 너무 너무 나쁘지 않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혼선이 있었지만 그래도 결국은 정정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일단 글적으로는 성공적이다.